우주에서 본 지구, 북극 상공에 신비로운 빛이 희미하게 춤추고 있습니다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. 더 많은 놀라운 풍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오로라. 초록과 보라빛 커튼이 긴 밤하늘을 아름답게 물들입니다. 호수 위 얼음 위에 반사된 빛이 마치 유리 위에 그림을 그리는 듯 부드럽게 번집니다. 타임랩스로 보면 빛이 빠르게 움직이며 별들과 함께 연출하는 장관이 압도적이죠. 두 번째, 브린클. 바닷속 얼음 송곳이 천천히 자라며 주변을 얼음으로 뒤덮습니다. 송곳이 바닥에 닿는 순간 작은 생명체들이 순식간에 얼어붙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물고기들은 조심스레 얼음 기둥 사이를 헤엄치며 살아남기 위해 움직이죠. 세 번째, 발광 플랑크톤. 파도가 일렁일 때마다 해변이 반짝이는 파란 별들로 가득 찹니다. 모래 위에 남은 발자국도 짧게 빛나며 마치 별빛이 땅에 내려앉은 듯합니다. 네 번째, 분홍 호수. 분홍빛 물이 햇빛을 받아 마치 꿈처럼 부드럽게 반짝입니다. 소금 결정 사이로 빛이 스며들어 분홍색이 더 선명하고 몽환적으로 느껴지죠. 다섯 번째, 형광 동굴. 천장 가득 매달린 glowworm이 밤하늘의 별처럼 빛납니다. 작은 배를 타고 어두운 강을 지나면 물 위에 펼쳐진 빛의 터널이 마법처럼 펼쳐집니다. 더 많은 자연의 신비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.